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다르고에서 나온 스페이스워 스타워즈 짝퉁 제품이고요. 팔육칠 에이치라는 제품인데, 어, 이게 뭔가 한참 찾았는데, 요거는 저기 레고 어, 칠오일공육 임페리얼 어썰트 캐리어 그 제품에 들어있는, 아, 만달로리안 복장의 사빈 렌이라고 합니다. 사빈 렌 같은 경우는 정품으로 한번 어떤 작은 제품에서 한번 보여드린 것 같은데, 어, 여자 캐릭터고요. 정품에는 얼굴, 저 여자 얼굴 따로 있고 그런데 요거 벗기면 이렇게 돼 있나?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, 아, 이렇게 총 여덟 개의 캐릭터, 이번에 그 스타워즈 에피소드 칠 관련된 제품에 들어있는 미니 피규어들이 나와 있는 제품입니다. dargo 보통 이제 투명 피규어 만드는 제품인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 여덟 개 박스를 모두 다 구입을 하시면, 어, 블록이 하나하나씩 들어있어서 요거를 만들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타이파이터하고, 어, 밀레니엄 팔콘이죠. 자, 되어 있는데 어떤 제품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빈 렌 같은 경우는, 어, 야빈 전투 후로부터 오 년 전에 은하 황제, 어, 팰퍼틴의 지배 기간 동안에 활동하던 만도리안의 뭐 인간 여성이라는데요. 어, 뭐 자신 스스로 갑옷을 꾸미고 가, 갑옷을 만들고요. 어, 고스토 일원들에게 그 표적이 공격을 당할 때마다가, 어, 가사 뭐 그 새로운 상징을 그려놓는 그래피티 화가라고 그렇게 되어 있네요. 자, 이렇게 나중에 그 블록들을 모으시면 요렇게 만드실 수 있는 건데, 뭐 여덟 개 다 사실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고요. 자, 뭐 보셔가지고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시면 알아서 골라보시고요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뭐야? 여자가 아니잖아. 어이? <laughs> 남자였어? 아, 이거 뭐야? 앞, 앞과 뒤가 다른 그런 방식인데요? 어, 정품에는 이 여자 얼굴 저기 가발이, 가발이 모, 저 모자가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건 뭐야? <laughs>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이렇게 하시고, 설명서 박스 어디 갔니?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뭐 별건 없죠? 별건 없고, 설명서는 따로 없고, 무기만 그냥 갖다가, 자, 긴 장총 하나, 아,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거에다가 앞에다가 광선검 같은 거 앞쪽 걸어 주시고, 자, 야, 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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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양쪽에 끼워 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, 자, 이거 뭐야? 이건 어디다 끼워야 되나요? 이건 뭐, 이거 왜 줬지? 아, 이거는 저거 나머지 블록. 아, 아까 그 저거 뭐야? 아까 만, 만들 때 밀레니엄 팔콘이나 뭐 그런 거 만들 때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앞에 남자 얼굴 되어 있습니다. 남자 얼굴 되어 있고요. 가슴 프린팅 다 이렇게 되어 있고, 자, 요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아, 다리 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, 뒤쪽은 보시면 여자로 되어 있는데 프린팅 보시다시피 좀 아쉽게 되어 있죠. 예. 저번에 그 카일로 렌 같은 경우에는 얼굴 저 마스크도 두 개씩 들어있어서 이것도 제대로 들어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냥 좀 대충 갖다 만든 것 같고요. 자, 뒤쪽을 보시면, 자, 이렇게 여자 모습으로 되어 있는데 이 모습에다가 머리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없네요. 자, 그리고 자, 전 그래서 처음 이거 보고 나서 뭐 현상금 사냥꾼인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이게 만도리안이 복장이라고 그렇게 돼 있네요. 돼 있고, 옆에 보시면 이렇게 구멍 끼우는 데가 있는데, 자, 여기에다가 요런 작은 블록을 가져다가, 자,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뭐 희한하게 생겼어. 자, 뭐 현상금 사냥꾼 보바펫 뭐 그런 헬멧이랑 비슷하게 생긴 느낌이죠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얼굴은 좀 아쉬운 것 같고 블록 뭐 한 네 개 정도 남았는데 요거는 나중에 그 큰 거 만들 때 어, 사용하시면 되는 제품이니까 참고해 보시고, 이 제품은 여자 얼굴 좀 개, <clears throat> 개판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구독하고 추천하시면 보스가 함께 할 것입니다.